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조지, 마법의 약을 만들다 라는 책인데, 로알드 달이라는 사람의 그리고 이제 퀸틴 블레이크라는 사람의 그림으로 만들어진 책입니다. 줄거리를 대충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우리 주인공, 네, 우리 주인공 아이가 이 조지라는 친구인데, 이 조지라는 친구에게 할머니가 있어요. 근데 이 할머니가 이제 집에 20년 동안 계속 안에 밖에 나가본 적 없이 집 안에만 있었는데 이 조지한테 되게 못 살게 굴어요. 그래서 이 조지의 부모님께서 외출을 하거나 집에 안 계실 때는 이 할머니께서 조지를 엄청 부려먹으시는데, 그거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가지고 화가 난 조지가 이제 할머니를 고탕 먹이려고 이 마법의 약을 만드는 이야기를 보여줍니다. 우선 이야기 처음을 보면 다소 소박한 그림체로 이제 할머니와 조지의 모습을 보여주는데, 할머니는 이제 조지한테 넌 잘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렇게 하면서 초콜릿도 먹으면 안 되고 대신에 배추를 먹어야 되고, 그리고 배추를 먹으면서도 그 배추 벌레를 또 먹어야 된다, 집게벌레, 딱정벌레를 다 먹어라, 그런 이상한 얘기를 하시는데, 여기 저희는 할머니께서 좀 정상이 아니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집에 안 계실 때가 오는데, 이제 그때 하나 당부의 말을 이제 조지한테 해요. 이제 그 11시가 되면 할머니에게 약을 주라. 이 갈색 약을 주라 돼 있는데, 이 조지는 이 할머니께 안 좋은 감정이 있어가지고 이때 약 대신에 자기가 만드는 이 마법의 약을 주려고 속셈을 꾸밉니다. 근데 이 마법의 약을 만드는 과정이 되게 이상합니다. 집에 있는 요상한 것들을 다 넣는데, 화장실 가가지고 비누도 넣고 샴푸도 넣고 이상한 향수 그런 것도 다 넣고, 다용도실 가가지고 별별 가지의 이상한 것을 넣고, 구두 광택제, 검정 후추, 서양 고추냉이 소스 등등 되게 많이 이상한 걸 넣었는데, 이게 또 나중에 가서는 윤활유도 넣고 엔진 오일도 넣고 하는 식으로 되게 들어보기만 해도 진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약을 만들어요. 근데 결국 이 약을 어떻게 갈색으로 만들어가지고 갈색 약으로 위장을 시켜서 할머니께 이걸 줍니다. 근데 이걸 만드니까 엄청난 효과가 일어나요. 이 엄청난 효과가 우선 처음에는 이 할머니가 자기한테 불이 나는 것 같다고, 자기 몸속에 불이 붙은 것 같다고 막 소리를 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, 그래서 이 아이는 이 할머니께 물을 주고 안에 있는 불을 식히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갑자기 할머니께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셔요. 근데 이제 갑자기 구멍이 뚫렸는지 안에 있는 바람 같은 게 다 빠져나오고 다시 원상복구로 되는데, 이제 또 시간이 바뀌니까 점점 키가 커지고 계속 계속 커지다가 이렇게 집 천장도 뚫고, 집에 있는 천장 뚫고 지붕도 뚫을 정도로 이게 커지게 됩니다.
근데 이거를 보고 이 조지는 자기 집에 있는 닭 한 마리한테 이 약을 주는데 이 닭 한 마리한테 이 약을 주니까 이 닭도 이렇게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약을 가지고 아버지와 어머니께 이걸 말씀을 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음식 이 자기가 이 조지 집안이 농장을 하는데 농장 동물들이 크면 돈도 그렇게 잘 벌 수 있고 음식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약을 다시 또 만들려고 더 많이 만들려고 하는데 다시 만들려고 이게 사실 단원 제목이 할머니 구출 작전으로 돼 있는데 이게 사실 구출 작전이라기보다는 이 아빠가 이제 약을 똑같이 만들려고 하면서 하다가 어쩌다가 할머니의 병이 이 할머니의 증상이 고쳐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약을 다시 만드는 게 사실 되게 힘들었어요. 되게 2탄, 1탄 하면서 1, 2, 3탄, 1, 2, 3, 4탄 하면서 약을 다시 만들려고 하는데 다 실패해요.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약을 만들었는데 이 약이 커지는 약이 아니라 작아지는 약이 돼가지고 마지막에 할머니가 이걸 자기를 더 커지게 하는 약인 줄 알고 50회 분량을 그냥 한 번에 마셨다가 계속 작아지고 작아지다가 이제 없어 보일 정도로 그냥 아예 없는 사람처럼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작아져가지고 이야기가 끝납니다. 그래서 이게 언뜻 보면 이야기가 되게 의외기도 하는데 이 심술궂은 할머니 아까 조지한테 어떻게 당하는지 뭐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 약 가지고 어떻게 반응을 하시는지 이 동물들이 약을 먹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런 일에 대해서 되게 다양한 이야기가 또 펼쳐지고 있으니까 재밌게 읽을 수 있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해요. 비록 내용은 좀 특이하고 의아할 수 있지만 여기 안에서 많은 의미를 더 도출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